네, 오늘은 4월 8일 목요일입니다. 본문은 출애굽기 2장 1절에서 10절의 말씀, 출애굽기 2장 1절에서 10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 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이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이제 모세가 태어나는 배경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어제 본문과 연결되는데요. 어제 본문에는 어떤 내용이었죠? 어제 본문에서는 바로의 그 남자아이를 죽이고 여자아이는 살려두라고 하는 그 산파들에게 그와 같은 명령을 내렸죠. 근데 그 산파들이 참 두렵고 목숨이 위태로운 그 순간에 눈에 보이는 바로보다, 그렇죠? 눈에 보이는 바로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더 크게 봤다는 거죠. 믿음의 눈으로 더 봤다는 거죠. 눈에 보이는 바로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더 크게 보고 두려움의 대상이 바로에서 하나님으로 바뀐 거죠. 하나님을 경외했다. 이게 바로 그러나가 작동하는 신앙이라. 그래서 그러나가 있는 인생과 그러나가 없는 인생. 이 그러나가 있는 인생은 하나님을 더 크게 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생인 것이고, 이 그러나가 있는 인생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 집안을, 그들의 집안을 흥왕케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들을 우리가 보았고요.
자, 이제 여기서 이렇게 참 해피엔딩으로 끝날 줄 알았더니 바로가 포기하지 않고 어떻게 하죠? 이번에는 부모 몰래 죽이고 말고 할 것도 없다. 남자아이면 그냥 군대를 동원해서 그냥 남자아이들을 그냥 나일강에 집어 던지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그냥 글로 보니까 그런가 보다 싶지만, 여러분 이게 우리 삶의 현장에 실제로 만약에 이런 형태의 고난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이것은 어마어마한 고난이고 참 역경이죠. 이거는 참 이런 고난이 있겠나 싶을 정도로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자기 자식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자녀를 그렇게 군인들이 들어와가지고 막 아이를 나일강에 산채로 그냥 집어 던져버리는, 죽이는, 참 이런 참 끔찍한, 정말 너무나 큰 고난이, 민족적 위기가 지금 당면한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모세가 태어난 것이죠. 자, 이런 어마어마한 위기의 순간에 태어난 모세. 자, 오늘 모세가 어떻게 태어나는지를 좀 자세히 보게 되면 1절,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었다 그러죠. 예, 이 한 사람은 누구죠? 예, 이 한 사람은 아므람이죠. 아므람. 그리고 이 여자는 레위 여자 누구죠? 요게벳이죠. 자, 그래서 이제 결혼을 했는데, 물론 이제 결혼하고 나서 자녀를 낳았을 때 미리암, 딸 미리암도 낳고, 그리고 이제 모세 형 누굽니까? 모세 형 아론이죠. 아론을 낳고 이제 셋째 이 모세를 이제 가지게 된 겁니다. 자, 근데 그 모세를 낳았는데 아들이죠. 근데 이 아들을 봤어요. 근데 이제 이 죽여야 될 상황에 있습니다. 군인들이 들어와서 이제 잡아서 나일강에 던져야 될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상황을 보면은 미리암하고 그 다음에 딸 미리암하고 아론은 지금 이 바로의 이 명령이 떨어지기 전으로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예, 모세가 이 22절의 상황에 태어난 거예요. 자, 근데 이 엄마가 요게벳이 잘생긴 것을 봤다는 거죠. 모세가 잘생겼다. 여러분, 자기 아들은 다 잘생긴 거죠. 그래서 이 숨겼다고 하는데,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이 잘생겼다라는 거는 단순하게 외모가 준수했다, 뭐 이런 의미로 보실 것이 아니고요. 뭐 사실은 고슴도치도 자기 새끼는 다 이쁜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여기서는 단순하게 잘생겼다의 의미를 넘어서 사도행전 7장 20절 말씀을 이렇게 읽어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지라, 아름다운지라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러니까 모세를 보고 그냥 외모가 준수했다의 의미로 이해하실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그가 좋았다는 거죠. 아름다웠다는 거죠. 자, 이 부분을 우리가 묵상해 보면 이 여인의 마음에 성령께서 감동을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그의 어미의 마음에 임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세를 보았을 때 모세가 민족을 구원할 그런 하나님의 선지자다, 이제 이런 부분까지도 엄마가 내다봤다고 보기엔 조금 어렵겠지만, 그러나 분명히 그 안에 그 마음 속에 토브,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하나님 주시는 감동이 있었다. 이렇게 우리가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용기를 내어서 숨겼습니다. 근데 영원히 숨길 수가 없죠. 아이가 크면서 울음소리도 커지고 막 이러니까 최대한 노력한 게 뭡니까? 3개월입니다. 이 부모의 최선이 3개월인 거죠. 근데 이 3개월을 넘기지 못합니다. 더는 숨길 수 없게 되었다라고 나오죠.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합니까? 포기해야 될 상황이 도래한 것이죠. 포기하고 이 아들을 이제 나일강에 이제 흘려보내야 되는, 어쩔 수 없이 포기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여러분 한번 이 상황 속으로 들어가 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이 입장을 한번 탁 바꿔놓고 생각해 보시면 정말 피눈물 나는 상황 아닙니까? 나일강가에 서 있는 이 요게벳, 이 여인의, 이 어미의 뒷모습을 한번 우리가 좀 생각해 보시라고요. 아이를 바라보면서 정말 한없이 울 수밖에 없는, 그런데 이런 포기할 수밖에 없고 울 수밖에 없는, 그래서 이 나일강에 흘려보내야 되는 이런 상황 속에서 이 눈물의 현장에 이 여인이 한 행동은 포기가 아니었어요. 포기가 아니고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해서 거기 아이를 담아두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일강가에 갈대 사이에 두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 역청과 나무진은 이제 뭐 이게 이제 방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나일 이 바구니를, 상자를 물이 새지 않도록 이렇게 역청과 나무진을 칠했는데요. 중요한 건 이게 아니고 이 갈대 상자, 특히 상자라는 단어가 중요합니다. 이 상자는 히브리어로 발음할 때는 테바 이렇게 읽어요. 테바, 테바 이렇게 읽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 히브리 이게 옛날 언어입니다. 고라고 하나요? 이게 이 테바라는 단어가 무슨 단어랑 똑같냐면 방주 아시죠? 노아의 홍수 때 방주, 예, 같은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자, 참 신기하죠? 그러니까 이 요게벳 안에 포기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을 지금 가지고 이 상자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런 신앙 고백이죠. 하나님, 그 홍수로, 그 심판으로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모든 인류가 다 죽어나가는 그런 상황 속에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방주를 예비하셔서 노아와 그 가족들을 건져내어 보호하셨듯이 하나님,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요, 감당할 수 없는 이 고난의 현장 앞에 하나님 그렇게 이 아들을, 모세를, 물론 아직 모세란 이름은 없지만 이 아들을 건져내어 주시옵소서. 노아를 건져내어 주셨듯이 이 아이를 건져내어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상자를 가져다가, 이 표현에서 우리는 이 부분을 묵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나일강가에 그냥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아이를 흘려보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맥락에서 여러분, 우리가 오늘날 자녀를 키우면서 참 여러 가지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 음란과 또 여러 가지 유혹이 많은 이런 시대에 자녀를 키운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죠. 세속의 강, 그리고 참 여러 가지 유혹 많은 이 땅에 아이를 그냥 흘려보내는, 어쩔 수 없어 라고 하면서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손에 흘려보내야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의 노력은 사실은 3개월이 최선입니다. 이 3개월은 이제 상징적이죠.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에는 한계가 있어요. 내 노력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에게는 한계가 없죠. 자, 여러분의 최선 이전 이후에는 뭐냐면 이제는 하나님 손에 흘려보낼 수 있으셔야 돼요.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세속의 강에 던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손에, 하나님 품에 내어드려야 되는 것이죠. 자, 이제 이런 하나님 손에 맡겨드리는 상황 속에서, 그러나 참 피눈물 나는 상황 속에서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요게벳의 모습을 우리가 충분히 그려볼 수 있고요. 자, 이때 그 누이 미리암이 어떻게 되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것을 멀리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근데 마침 바로의 딸이 목욕을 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는 것이죠. 근데 바로 그 상자를 발견하게 된 겁니다. 이 모든 것이 절대 우연이 아니죠. 참고로 이거는 이제 뭐 배경을 공부하게 되면은 이제 역사나 이런 배경을 공부하게 되면 참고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이 바로의 딸이 참 뭐 당시에 귀한 딸로, 바로의 귀한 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유력한 사람인데 이 목욕을 했다는 것은 단순하게 뭐 목욕을 하려면 충분히 뭐 왕궁 안에서도 목욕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 가지로 얼마든지 목욕 시설을 가지고. 근데 굳이 나일강까지 와서 이렇게 목욕을 하는 것은 이것을 일종의 기도로 본다는 거죠. 기도. 왜냐하니까 이 바로의 딸이 이제 자녀에 대한, 자녀를 잃었는지 아니면 자녀가 없었는지 정확한 부분은 완전히 잡아낼 수는 없지만 이 자녀를 구하는, 나일강이 신이에요. 예. 그 이집트 사람들에게 나일강은 신입니다. 신. 자, 그러니까 나일강 신에게 자녀를 구하고 있는 이 바로의 딸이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자녀가 없어서 자녀를 막 구하고 있는데 나일강 신에게. 근데 아기가 갑자기 그 나일강이 흘러와서 우는 거예요. 이게 완전히 응답이죠. 그죠? 기가 막힌 응답이에요. 그래서 이 보니까 열고 아기를 보니까 히브리 사람인 게 분명해요. 그러니까 사실은 바로의 공주가 히브리 남자아이를 죽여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 당연히 알겠죠. 당연히 아는데 그를 불쌍히 여기고 그를 아들로까지 거둬들인 것은 여러분 이 여인에게는 응답처럼 다가왔기 때문이에요. 응답처럼. 아, 나일신이, 이제 나일강 신이 응답으로 이 아이를 나에게 아들로 주셨구나. 뭐 이런 응답으로 받기 때문에 이 아이를 자기 양자로까지 삼은 것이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넘어서 그렇게 아들까지 삼은 배경이 거기에 있습니다. 자, 이 역시 다 뭐 우연이 아니죠. 하나님의 이런 걸 뭐라고 해요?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죠. 하나님의 인도하심. 이게 하나님 손에 흘려보낸, 하나님 손에 흘려보낸 그런 결론이죠. 참 감사한 일이죠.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 손에 흘려보내면 우리 상상을 초월하는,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수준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방법, 놀라운 이끄심을 여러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그냥 세상에 그냥 흘려보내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인생과 자녀와 정말 이 고난의 현장에서 그냥 어쩔 수 없어 하면서 그냥 그 시간에 흘려보내지 마시고, 세월에 흘려보내지 마시고 하나님 손에 흘려보낼 때 놀라운 이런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 수준을 초월해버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보게 되는 것이죠. 뭐 방주를 만들었다고 하나님 손에 흘려보냈다고 하니까 여러분 뭐 진짜 뭐 여러분 뭐 어디 뭐 상자 만들라는 의미가 아니고 하나님 손에 흘려보내라는 그 의미는 결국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는 의미죠. 그죠? 하나님 앞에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로 끊임없이 나아가라는 의미인 것이죠. 예.
자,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마침 이렇게 이 누이가 달려들어와서 하는 말이 당신을 위해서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내가 불러서 이 아이 젖 먹이게 할까요? 라고 이렇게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얘기하게 됩니다. 자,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그래서 그 소녀가 엄마를 불러와요. 자, 마치 <laughs> 속된 말로 짜고 치는 고스톱처럼, <laughs> 그죠? 아주 그냥 탁탁탁 모든 것이 맞아 떨어집니다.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그 삭슬 주리라. 이제 자기 아이를 죽이지 않고 살렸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돈을 받으며 그 아이를 키울 수 있는 이 양육수단까지 받으면서 이제 키우게 되는 것이죠. 뿐 아니죠. 이 아이가 이제 좀 자라니까 이제 이집트의 애굽의 왕자로 이렇게 세워지는 이 요게벳이 경험한 놀라운 이런 축복들 보세요. 이 아들을 살렸을 뿐만 아니라 죽어야 될 아이를 살렸을 뿐만 아니라 이 양육수당까지 받았고 또 왕자까지 되는 이런 은혜를 요게벳이 경험했는데, 요게벳이 경험한 놀라운 축복은 아들을 살림받고 또 육아비를 받고 왕자까지 되는 이런 것은 사실은 요게벳이 배운 그 핵심은 아니에요. 요게벳이 배운 깨달음, 진짜 축복은 뭐였냐면 하나님 손에 흘려보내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이걸 사실은 배웠다는 거죠. 진짜 축복은 이건 다 보너스예요. 그죠? 아들을 살림받고 육아비를 받고 왕자가 되고 이거는 다 따라오는 보너스고, 요게벳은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 보고 계시는구나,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외면하고 계시지 않고 있구나, 하나님 손에 흘려보낼 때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구나, 하나님을 사실은 얻은 것이죠. 요게벳은 하나님을 배운 것이죠. 이게 진짜, 진짜 축복이죠. 이건 이제 따라오는 축복들이고, 진짜 축복은 하나님을 경험한 것입니다. 자, 이제 아이가 자랐어요. 이 자랐다의 의미는 몇 살로 볼 수 있을까요? 제가 알기로는 7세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더 어리게 본 사람도 있는데 어쨌든 일정 나이가 된 거예요. 여기서 이제 우리 기독교 그 유아 교육에서는 이 부분을 항상 이렇게 중요하게 여깁니다. 유아 교육자들은 이 어려서부터 이 젖 떼고 나서 7세, 요때 다 결정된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이제 사실은 모세가 비록 바로의 왕자로 애굽의 그 문화 속에서 애굽의 교육을 받고 자랐지만 사실은 이미 모세는 엄마 그 요게벳 밑에서 그 어렸을 때 이 7세 정도로 본다고 한다면 그때 이미 정체성을 확립했다. 그래서 본인이 히브리인이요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그때 모세는 완전히 각인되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요. 그래서 유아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는 알아야 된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이제 이 부분을 많이 인용합니다. 여러분, 뭐 사실 진짜 이 어려서부터 자신이 누구인지 또 누구를 섬겨야 되는지 이런 자기 정체성이 이제 요때 심겨졌다고 하는 그 말이 참 신뢰가 됩니다. 이제 본문을 보면은 오늘 말씀에 이제 결론을 맺겠는데요. 자, 그의 이름을 이제 모세라고 하죠. 모세라. 자, 이름의 뜻이 이제 모세인데 뜻은 뭐죠? 1번에 보면은 건지다 그러죠. 모세라는 이름은 건지다예요. 그래서 그 의미는 물에서 건져내었기 때문에 모세가 된 거지만은 사실은 그 이름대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는 사람이 되죠. 네, 그리고 이 모세는 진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내실 예수님의 그림자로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예. 자, 말씀 마무리하면서 오늘 우리가 함께 좀 주목해야 할 단어는 이 갈대 상자라는 단어고요. 바로 하나님의 손에 흘려보내자라고 하는 메시지까지 우리가 연결해서 오늘 좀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고난 속에 계십니까? 또 어떤 기도의 제목이 있으세요? 네, 갈대 상자를 만드십시오. 네, 지금 이 순간부터 갈대 상자를 만드세요. 네, 하나님 손에 흘려보내는 기도의 자리를 우리가 회복하여서 우리의 한계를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 섭리를 경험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